안녕하세요. 미국내 한인 종교 지도자들을 위한 가정폭력 교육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 한인가정상담소의 김선희입니다. 지난주는요, 저희가 어떻게 가정폭력을 겪고 있는 피해자분들 혹은 생존자분들을 알아볼 수 있을까에 대한 내용을 조금 얘기를 했었는데요. 오늘은 이제 그분들을 알아봤다면 이제 그분들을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얘기를 오늘은 하려고 합니다. 이 질문은 저희가 가정폭력 교육을 많은 교회에 다니지만 이렇게 할 때마다 항상 듣는, 특히나 교역자분들, 목회자분들 이 항상 물어보시는 질문인 것 같아요. 저희 교회에 이런 이런 일들이 있는데요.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을 가장 많이 받는데요. 저번에 저희가 그 목회자분들이 같이 계신 모임에 세미나 같은 식으로 저희가 가정폭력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는 그런 시간을 가졌었는데요. 그 세미나가 끝나고 저희 호텔, 제가 묵는 호텔 로비에서 굉장히 많은 목회자분들이 줄을 서셔서 기다리고 계셨어요. 그래서 자신들이 이제 섬기시고 있는 교회 내에서 있었던 가정폭력을 얘기하면서 어떻게 도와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얘기를 하시면서 저희랑 이런 것들에 대한 상담을 이렇게 많이 하셨었는데요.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아, 이렇게 교회 내에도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고 이런 일들이 일어났을 때에 목회자분들이 어떻게 도울 수 있는지를 알면 굉장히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요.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기를 나는 이렇게 마음이 있는데 어떻게 도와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리고 가끔 가다가 가정폭력을 경험하시는 생존자분들을 만났는데 그분들을 잘 도와주지 못해서 피해자분들이, 생존자분들이 오히려 더 큰 상처를 입으시는 경우도 많이 봤어요. 예를 들면 제가 전에 저희 한인가정상담소 핫라인을 대응하던 시절이었는데요. 그때 어떤 분이 데이트 폭력을 당하던 분이 연락을 오셔서 저한테 상담을 받으셨었는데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내 남자친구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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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트 폭력을 저한테 하고 있어요. 근데 그분이 당하시던 데이트 폭력의 수위가 굉장히 높았었거든요. 근데 그분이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뭐였냐면 제가 이러한 고민을 목사님한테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 목사님께서 이런 남자를 고른 것도 저의 잘못이라고 얘기를 하시네요. 근데 이게 정말 저의 잘못인가요? 라고 저한테 되물으시면서 굉장히 많이 우시는 분을 제가 대응을 한 적이 있었었는데요. 그 말씀을 들으면서 제가 굉장히 마음이 아팠어요. 그래서 이분한테 조금 더 따뜻한 말을 해줄 수 있었더라면 이분이 이렇게까지 죄책감을 느끼지 않았을 텐데 라는 생각을 조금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저희 종교 지도자분들께서 가정폭력을 정말로 잘 이해하고 잘 도와줄 수 있다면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을 항상 합니다. 그래서요, 저희가 가정폭력 생존자분들을 도와줄 때에 종교 지도자분들께서 유의해야 할 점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저희가 조금 보고 짚고 넘어갈게요. 우선은요, 가정폭력에 있어서 어떠한 결정을 내리든지 그 결정을 내리는 주체자는 생존자 본인이다라는 것을 기억을 해야 돼요. 당연히 내가 사랑하는 성도가, 내가 사랑하는 친구가 이런 일들을 당하고 있고 이런 어려움을 겪고 있다라면 정말 마음이 아프고 도와주고 싶잖아요. 그리고 내가 생각했을 때에 이거는 아닌데, 이거는 좋은 게 아닌데 라고 생각할 때가 있잖아요. 하지만 이러한 결정을 내리는 건 내 결정이 아니라는 거. 그리고 이런 결정을 내리는 거는 온전히 생존자가 내리는 것이라는 것. 그리고 생존자가 내가 보기에 옳지 않은 결정인 것 같은데 이런 결정을 내릴 때가 있어요. 하지만 이 내 삶이 아니고 생존자의 삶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생존자 분께서 어떤 결정을 내리든지 간에 그런 결정을 존중해 주는 거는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요, 내가 생각하는 도움이 생존자가 생각하는 최선의 도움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기는 내가 믿는 가정은 같이 있어야 되고 가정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 하지만 이런 나의 믿음을 그 가정폭력 생존자분들에게 나누고 이런 것들을 해결책이라고 이제 상담을 했었을 때에 이러한 결정은 생존자분들에게는 최선의 결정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것을 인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거는 제가 안전에 대해서 얘기할 때 조금 더 얘기를 할 거예요. 생존자와 생존자의 가정의 안전을 생각하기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안전에 대해서는 좀 나중에 또 얘기를 할 거라서 지금은 이렇게 넘어갈게요. 그리고요, 가정폭력 생존자분들이 겪게 되는 다양한 요소를 이해하는 것 굉장히 중요해요. 이것도 제가 조금 가서 얘기를 할 건데요. 가정폭력이라고 했을 때 그냥 가정폭력만 생각하는 거가 안 돼요. 왜냐하면은 가정폭력을 겪고 계신 분들이 겪고 있는 다른 상황들이 굉장히 많고 엮여 있는 상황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제대로 이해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종교 지도자로서 내가 하는 말과 행동이나 나의 믿음이 정말로 이런 가정폭력을 당하는 생존자분들과 그런 가정에게는 정말 큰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큰 상처를 줄 수도 있고 동시에 큰 도움과 마음의 안정을 줄 수도 있다는 점을 기억하는 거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요, 제가 이번에는 생존자와 생존자 가정의 안전을 확보하기를 조금 얘기를 해볼게요. 우선은요, 가정폭력은요, 서서히 강도가 심해지고 그리고 그 강도의 끝은, 그 가정폭력의 끝은 저희는 살인 혹은 죽음이라고 얘기를 해요. 혹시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어요. 작년에 강서구 아파트 주차장 살인사건 혹시 기억나세요? 그 사건이 어떤 사건이었냐면요. 어떤 남자분께서 이혼한 전 와이프를 살해한 사건이었어요. 그러니까 보니까 그 사건이 오래전부터 어마어마한 가정폭력이 있었고 결국에는 그것이 살인까지 이르게 되는 사건이었는데요. 이렇게 가정폭력이라는 것은 처음에는 뭐 언어폭력이나 이렇게 가볍게 시작을 하지만 가면 갈수록 신체적인 폭력, 더 심한 신체적인 폭력, 그리고 결국에는 죽음까지 이르는 그런 범죄라고 저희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봤을 때 가정폭력 생존자분들과 가정의 안전을 생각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해요. 저희가 가정폭력 상담가로서 하는 제일 중요한 것이 안전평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종교 지도자로서 가정폭력 생존자분들과 그의 가정들을 만났을 때에 그분들이 과연 안전한가를 평가하고 계획하는 거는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두 가지를 조금 봐야 되는데요. 첫 번째는 무기를 소유하고 있나 굉장히 중요해요. 우선은요, 미국은요, 총기 소지가 가능한 나라예요. 그리고 저희가 도와드렸던 생존자분들 중에서 그분들의 파트너가 총을 가지고 있는 케이스도 가끔씩 있었어요. 그리고 저희가 그 총을 가지고 저희 생존자분들을 죽이겠다라고 협박을 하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리고 무기가 없다고 위험하지 않은 건 아니지만 이러한 총기나 뭐 칼이나, 그리고 저희는요, 도끼를 갖고 계신 분들도 봤거든요. 이러한 무기를 가지신 분들이 있을 때는 이런 안전도가 정말로 위협이 되겠죠. 그리고 폭력이 심해졌나, 폭력의 악화 정도를 평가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폭력이 최근 들어서 굉장히 악화됐다라면, 더 심해졌다라면 이런 것들이 더 심해질 수 있는 그러한 확률이 높고, 그렇기 때문에 생존자와 그 가정의 안전이 위협이 될 때가 더 많겠죠. 그렇기 때문에 생존자와 그 가정의 안전을 평가하기 위해서는 무기를 소유했는가, 그리고 폭력이 최근 들어서 얼마 정도 악화되었는가를 이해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요, 그렇다면 안전 계획을 어떻게 세울 수 있을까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할게요. 우선은요, 가정폭력 생존자와 그들의 가정이 다 같은 상황이 아니에요. 어떤 분들은요, 아직까지도 활발하게가 좀 말이 이상하네요. 아직까지도 가정폭력을 경험하시고 있는 분들일 수도 있고요. 어떤 분들은 그 가정에서 나와서 혼자 살고 계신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어떤 분들은요, 내가 좀 안전해야겠다, 내가 이 관계를 나와야겠다라고 다짐을 한 분들이 있을 수 있고요. 다짐을 못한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가정폭력 생존자분들이 다 똑같은 상황에 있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이 어느 상황에 있든지 간에 그런 다양한 상황을 인지하고 고려해서 안전 계획을 짜는 거는 굉장히 중요해요. 저희가 항상 얘기하는 게 이런 거예요. 만약에 가정폭력이 일어난다고 했을 때 어떻게 안전을 지키실 것인가요? 어떻게 나오실 거예요? 어떻게 도움을 구하실 건가요에 대한 그런 질문을 계속해요. 이런 식으로 안전 계획을 짜는 거거든요. 그런 것들은 꼭 생존자분들과 그의 가정분들과 같이 얘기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점. 그리고요, 만약에 그러한 폭력이 일어났을 때에, 그리고 그 폭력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뭐 잠깐이라도 도망을 나와야 하는 상황이 있을 때 무엇을 챙겨야 하는가를 미리 얘기하는 것도 중요해요. 이건 당연히 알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얘기를 하실 수 있는데요. 이런 상황이 일어났을 때, 폭력이 일어났을 때요. 내가 뭐를 가져가야 되지? 뭐 키, 뭐 돈, 현금, 카드 이런 것들을 챙겨야 되는구나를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없어요. 이런 것들을 생각할 수 있는 겨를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미리 생각하고 미리 챙겨놔서 내가 쉽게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곳에 미리 보관을 해놓고 생각을 하고 기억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단계들을 미리 그 생존자분과 생존자 가족분들과 미리 얘기를 해놓고 계획하는 것은 중요하다라는 거. 그리고요, 또 제일 중요한 거가요. 이렇게 위험 상황에 있을 때에 내가 연락할 수 있는 번호들을 한두 개 정도는 외워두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너무 급해서 핸드폰을 못 갖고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맨몸으로 나와서 내가 연락을 해야 되는데 뭐 다른 사람한테, 지나가는 사람한테 핸드폰 좀 빌릴 수 있나요? 라고 해서 뭐 빌릴 수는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 핸드폰의 번호가 저장이 돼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안 외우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전화번호 하나, 두 개 정도는 외워서 이렇게 맨몸으로 나왔더라도 전화를 하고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번호를 기억하는 거는 굉장히 중요해요. 뭐 그게 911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요, 또 중요한 게 내가 믿을 수 있는 주위 사람들한테 미리 이런 상황들을 말해놓기 또 굉장히 중요해요. 제가 며칠 전에 이러한 전화를 받았었어요. 안녕하세요. 제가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라고 얘기를 하니까 제 친구가 가정폭력을 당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제 친구 대신에 경찰을 전화해도 되나요? 라는 연락을 받은 적이 있어요. 이게 제가 이 전화를 하면서, 이 상담을 하면서 되게 이게 굉장히 중요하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친구분께서, 가정폭력 피해자분께서 친구분한테 나한테 3번을 연락을 해서 연락이 안 되면 경찰에 신고해줘 라고 미리 얘기를 해놨고 자기 집 주소도 미리 얘기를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연락이 안 됐을 때 당연히 폭력이 일어난 상황에서 생존자분들은 핸드폰을 찾아서 경찰에 연락하는 게 거의 불가능해요. 그래서 친구분이 한번 연락을 했을 때 안 받아서 3번을 연락을 했고 연락이 안 됐을 때에 아, 이거는 내가 경찰에 신고를 해야 되는구나 라고 인지를 하시고 경찰에 신고를 한 케이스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믿을 수 있는 사람한테 미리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해놓고 도움을 부탁하는 거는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생존자분들과 생존자 가족분들과 미리 얘기를 해서 안전을 계획할 수 있는, 미리 안전을 계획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요, 가정폭력 생존자분들의 심리적인, 감정적인 안정을 위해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바로 들어주기입니다. 당연히 가정폭력 생존자분들께서 이러한 상황을 겪고 있고 이러한 어려운 상황을 겪고 있을 때에 나의 얘기를 하고 싶고 나의 얘기를 하는 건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가정폭력 생존자분들께서 이런 얘기를 하셨을 때에 잘 들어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가정폭력 생존자분들은요, 내가 겪고 있는 폭력을 다른 사람한테 얘기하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이 이런 얘기를 종교 지도자분들에게 했었을 때는 거기까지 오기까지에는 굉장히 많은 용기가 필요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얘기들을 들어주고 인정해 주는 것들은 굉장히 중요한데요. 많은 경우에 이런 얘기를 듣는 종교 지도자분들께서 너무나 도와주고 싶은 마음에 이런 얘기도 해주시고 저런 얘기도 해주시고 좋은 얘기도 해주시고 이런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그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하지만 이러한 얘기를 해드릴 때는 그런 것들이 적절했을 때에 이런 얘기를 했을 때가 굉장히 도움이 되는데요. 적절하지 않은 상황에서 하게 되는 말들은 사실은 도움이 안 될 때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가정폭력 피해자분들을 만났을 때에, 이런 분들을 상담을 했을 때에 말을 하는 것보다 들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 그리고 특히나 많은 분들이 예, 다들 그러고 살아. 가족인데 어떡했어. 같이 살아야지.
이런 식의 당연히 좋은 마음에서 해주시는 거겠지만 이 좋은 마음에서 하는 말들이 도움이 안 될 때도 있다라는 거 저희가 전에도 얘기를 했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말을 하는 것보다는 상대방이 생존자가 하는 말을 들어주고 이해하는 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러한 이유에서 종교 지도자분들께서 가정폭력 생존자와 그 가족을 만났을 때에 그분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거가 엄청 중요해요. 마지막으로요. 생존자분들이 필요한 거를 알았다면 이분들을 올바른 리소스로 연결을 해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저희 리소스에 대해서는 제가 마지막에 조금 더 얘기를 할 거예요. 이번 비디오는 아니고요. 마지막 비디오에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얘기를 할 건데요. 가정폭력에 관련된 서비스를 하는 가정폭력 기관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경찰이라든지 뭐 병원이라든지 뭐 변호사라든지 이렇게 필요한 이런 정보나 리소스들을 생존자들한테 주는 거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생존자분들이 이러한 리소스를 이용하실 수 있게요. 제가 지금까지 몇 년 동안 종교 지도자분들이랑 가정폭력에 관련돼서 일을 같이 하면서 굉장히 가정폭력에 잘 대응한 교회를 한번 본 적이 있어요. 그 교회 이름도 기억이 나는데요. 어떠한 상황이었냐면 교회에서 생존자와 그 가족이 안전할 수 있게 가해자와 떨어뜨려 놓고, 그리고 이게 생존자가 살 수 있는 집을 같이 마련을 하고, 그리고 그 생존자가 혼자서 재정적으로 활동을 하고 이제 인컴을 만들 수 있도록 이제 일도 같이 알아봐주고 그리고 취직도 시켜주고 이런 것들을요, 가정폭력 기관이 아닌 교회에서 자기 스스로 할 수 있었던 일을 나누어 주시는 경우를 봤거든요. 근데 제가 이런 것들을 보면서 굉장히 이상적인 교회다라고 생각을 하게 됐었어요. 그래서 교회라는 것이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기 때문에 그만큼 저희가 이제 가정폭력 생존자분들을 연결해주는 리소스들이 교회 안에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교회에는 너무나 감사하게도 가정폭력 생존자분들이 받을 수 있는 그런 리소스들, 그런 필요한 것들이 교회 내에 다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교회 내에서 이런 것들을 다 도와줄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너무나 감사하게도 이 교회는 가정폭력에 대해서 이제 인지하고 이해를 하는 교회였고, 그리고 생존자분들을 어떻게 도와야 하는지도 아는 교회였어요. 이렇게 교회 내에서 종교 지도자분들이나 목회자분들이 가정폭력을 잘 이해를 했을 때에 이렇게 가정폭력의 기관의 도움 없이도 스스로 가정폭력을 당하는 가정과 그리고 생존자분들을 도울 수 있는 그런 힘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서 너무나 마음이 따뜻해졌었거든요.
이렇게 오늘은 이렇게 가정폭력 피해자분들을 봤을 때에 어떻게 도와줄 수 있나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봤고요. 다음에는 어떻게 종교 지도자로서 가정폭력 예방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해볼게요. 다음 비디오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